특별새벽 기도를 하면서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생각해보면 우리는 겨우 새벽 한 번 깨우는 것, 새벽 일주일 깨우는 것, 이것만 생각해도 참 힘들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죠. 근데 사실 주와 함께 죽는다는 것은 평생 주와 함께 사는 것이잖아요. 평생 내가 죽는 것을 확인하고 평생 주님을 위하여 이 길을 걸어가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것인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내내 우리는 주와 함께 죽었던 사람들에 대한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도마에 대해서도, 아브라함과 이삭에 대해서도, 다니엘에 대해서도, 스데반에 대해서도, 사울에 대해서도, 바울에 대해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것입니다. 오늘 읽어드린 이 성경 본문 말씀은 사도 바울이 일평생에 자기가 신앙의 삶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마음에 이게 모토와 같은 정확한 자기 신앙 간증과 고백을 가지고 내가 이렇게 살아간다라고 고백하는 너무나 아름다운 말씀입니다. 사실 저와 여러분이 주와 함께 죽기로 결정한다면 이 말씀은 그냥 내 가슴 속에 마치 비석에 세워져 있는 그 새겨진 글과 같이 내 심령의 비에 이렇게 딱 새겨져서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의 중심을 세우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보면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날 동안에 어떻게 믿음의 길을 걸어야 되는지에 대한 정확한 신앙의 목표가 우리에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을 통해서 주와 함께 죽기로 결정한 저와 여러분이 평생에 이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우리도 사도 바울이 예수 만나고 난 다음에 걸어갔던 그 귀한 길을 우리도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걸어가다가 나중에 영광스러운 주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을 보면 우리는 제일 먼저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이 이렇게 시작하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는 십자가에 대한 오해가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뭔가 하면 예수님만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하여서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이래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십자가는 예수님의 십자가지 내 십자가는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분리시켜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예수님이 필요할 때는 주님의 십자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내가 필요 없을 때는 그냥 내 마음대로 살아버리는 이렇게 분리된 십자가의 삶을 살아왔던 것입니다. 근데 성경 본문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나도 같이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와 함께 죽는 삶이 뭔가 하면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사람이구나, 이걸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서 육체의 소욕들이 올라올 때마다, 내 안에 여러 가지 현상들이 일어날 때마다, 육체의 어떤 그런 것들이 치고 들어올 때마다 우리가 고백해야 되는 것이 이것입니다. 제일 먼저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이다.
이렇게 될 때 그 십자가가 내 십자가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나의 십자가가 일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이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이용하는 자들이 되기가 쉽습니다. 내가 죄 지을 때마다 십자가 꺼내들고 그냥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또 십자가 넣어놓고 내 마음대로 살고 또 필요하면 십자가 꺼내서 내가 또 용서받고 또 이렇게 넣어놓고 이런 신앙의 삶을 살아가니 우리의 삶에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데요. 근데 이 십자가가 내 십자가가 되면 삶이 완전히 달라져 버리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죽는 날까지 주와 함께 죽을 수 있었던 비결은 항상 마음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다. 이게 그의 신앙의 중심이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고신은 코람데오의 정신으로 삽니다. 코람데오가 뭔가 하면 하나님 앞에서 이것입니다. 그래서 고신대학에 가면 큰 돌이 있는데 코람데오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그것도 대단히 중요한 것이죠. 그죠? 그런 어떤 목표를 세워놓는 것. 근데 우리는 성경대로 오늘 이 성경 말씀에 있는 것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게 딱 새겨져 있으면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흔들림이 없이 주님을 위하여 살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좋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이 좋다는 것은 행위도 포함되어 있지만 근데 잘 죽는 것이 믿음이 좋다는 뜻입니다. 아, 저 사람은 참 잘 죽어. 그것이 바로 믿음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그냥 내가 올라와서 막 확 하고 막 쏟아내는 그게 신앙 좋은 것이 아니고 정말로 우리는 매일 주와 함께 죽는, 잘 죽는 사람이 바로 믿음이 좋은 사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신의 죽음을 경험한 자들은 이 죄에 대해서도 강한 것입니다. 죄를 이겨내는 힘이 강한 것입니다. 로마서 6장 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얼마나 멋진 말씀입니까? 우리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 말은 뒤집어 말하면 죄의 종이 되지 않는다, 이런 뜻인 것입니다. 죄가 우리를 치고 들어올 때 나는 십자가에 못 박힌 종이지, 이렇게 이제 하면 그 죄가 내 안에서 소멸되고 죄의 소욕이 사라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죄 지을 때마다 꺼내라고 십자가가 있는 것이 아니고 한 단계 더 높아져서 이제는 죄에 대해서 승리할 수 있는 십자가, 그게 바로 주와 함께 죽는 자의 삶이라는 걸 기억하고, 여러분 이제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마음판에 하나 새기십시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게 확실하면 여러분의 모든 삶의 순간에서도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사업에서나 교회에서나 모든 일을 할 때에 이게 승리자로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요.
우리는 내 안에 사는 주인이 바뀐 사람인 것을 마음판에 탁 새기셔야 됩니다. 주와 함께 못 박혀 죽었고 이제 내 주인은 바뀌었다. 이게 확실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이 이렇게 말하죠. 그런즉 이제는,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누가 사는 것이라고요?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다. 주인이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어느 집에 살다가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나가야 되죠. 아니면 내가 그 집에 살고 있으면 그 주인이 말하는 대로 따라야 되는 것이죠. 근데 주인이 바뀌었는데도 계속 내가 주인 행사하면 그게 되겠습니까? 그죠? 우리 예전에는 우리의 주인이 누구였습니까? 마귀였죠. 마귀가 나를 통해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한 것이죠. 사람들은 다 자기가 주인이라고 생각하지만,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마귀가 주인인 거예요. 내가 주인인 줄 착각하고 살지만 실제는 그게 아니고 마귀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나를 조종하고 살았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살면서 뭐 죄 짓고 살지 않았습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신 겁니다. 주인이 바뀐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옛날에는 마귀가 원하는 대로 삶을 살았는데 이젠 그럴 수 없다는 걸 잘 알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는 예수님이 원하는 대로 사는 거예요. 내 안에 사는 것은 내가 아니고 이제 예수님이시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인이 바뀌면 우리는 그 주인에게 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제 오늘 하루 나와 함께 살아주셔서 감사한데 오늘 하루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예수님, 오늘은 내가 어떻게 사업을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내가 누구를 만나야 되겠습니까? 누구를 만나면 예수님 오늘 저 사람과 이야기할 때 내가 무슨 이야기를 나눠야 되겠습니까? 끊임없이 이렇게 묻는 훈련들이 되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원수 마귀가 여러분에게 생각을 집어넣는 것입니다. 옛 주인이 야, 너 이렇게 해야 돼. 그때 우리는 주인이 바뀌었기 때문에 주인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님께서 말씀하시겠죠. 예수님이 우리 보고 죄 지으라고는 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정리가 돼버리는 거죠. 근데 주인이 바뀐 것을 모르니까 여전히 내가 주인 되어서 원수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은 주인이 바뀌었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서 이루신 가장 큰 일은 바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을 바꿔주신 것입니다. 로드십이라 그럽니다. 주님의 주되심. 우리는 맨날 주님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 주라는 것이 내 인생의 주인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주여 주여 이렇게 하는, 그게 뭔가 하면 가만히 보니까 주여 주여 이렇게 하는 게 그게 이제 우리 탄식인 거예요. 탄식. 뭐 좀 힘들고 그러면 주여, 뭐 어려우면 주여. 이게 탄식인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요, 그것도 괜찮지만, 근데 진짜 내가 주여 이럴 때는 당신이 내 인생의 주인입니다, 이 고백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떤 결정적인 순간에 무엇을 결정할 때에 주님의 뜻을 따라서 결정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살았다는 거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다. 여러분 각자 각자 심령에, 저의 심령에 예수님이 다 주인 되면 우리 똑같잖아요. 그죠? 내 주인도 예수님이고 여러분의 주인도 예수님이고, 그럼 예수님이 같은 이야기를 할 거 아니에요. 자연히 그러니까 교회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죠. 각자 이야기를 하는 것은 우리의 주인이 각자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같은 마음을 갖는 것은 내 안에도 예수님이 계시고 여러분도 예수님이 계시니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주님이 원하는 대로 삶을 살아갈 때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는 것이고 이 일을 위하여 예수님이 죽으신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의 주인도 예수님, 내 주인도 예수님. 같이 이렇게 기도하다 보면 부부관계의 모든 문제들이 주 안에서도 아름답게 풀어지는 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여러분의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여러분의 주인인 것을 입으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고 실제의 삶으로 고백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뭔가 이렇게 마음속에 막 생각이 많아질 때 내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누가복음 12장 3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멀리 떠났는데 다시 돌아올 때 언제 돌아올지 모르니까 항상 준비되어 있는 종과 같이 살아라. 니는 주인이 아니고 종이야. 이 의식을 갖고 살아라는 것이. 사랑하는 성도, 우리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제 우리 예수님 언제 올지 모르겠는데 곧 오시겠죠. 그때 올 때에 주인이 올 때를 기다리는 주인같이, 종과 같이 그렇게 믿음의 길을 잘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우리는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성경의 결론이 그것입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우리가 어떤 믿음으로 사는 것이죠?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산다는 것입니다. 그 아들이 도대체 나를 위해서 뭘 해줬다는 것입니까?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을 버리신 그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산다는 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이 아들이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해주시고 죽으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사실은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사람들은 더 이상 세상적인 것 가지고 염려하지 말라, 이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 아들을 아끼지 않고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께서 뭘 더 안 주겠느냐, 이런 뜻이거든요. 우리가 사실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산다는 의미는 뭔가 하면 걱정하지 말고 두 발을 이 땅에 딛고 살지만 너의 모든 살아가는 삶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 믿음 안에서 살아라, 이런 뜻입니다. 사도 바울이 사실은 말이죠, 돈도 많고 집안도 빵빵하고 사는데 아무 걱정이 없는 사람입니다. 근데 예수님을 딱 믿고 나니 세상에서 제일 가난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집안의 모든 공급도 다 끊어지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 힘으로 그렇게 살았던 것입니다. 천막을 지어서 그 자비량을 하면서 그렇게 이제 복음을 전하며 살았는데, 때로는 정말 돈이 하나도 없어서 그 참 힘들게 살았던 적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아는데 나는 모든 일에 자족하는 비결을 배웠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고백이 쉬울까요? 이 고백이 어디서 나온 겁니까? 이 바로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나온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 안에 충만하다면 우리는 적어도 주님 앞에서 지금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에 일어나는 크고 작은 문제로 인하여 잠시 흔들릴 수는 있지만 우리는 믿음에서 떠나지는 않습니다. 가끔 한 번씩 보면 믿음 좋다라고 말했는데 아주 별것 아닌 것 때문에 훅 이렇게 떠나버리는 그런 분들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믿음에서 확 떠나버리는 것입니다. 나 예수 안 믿어! 이런 사람들. 사실 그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 중심에 진짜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이 있었는가, 이 우리 고민해 보여야 되는 거죠. 진짜 예수 믿는 사람, 그 아들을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두 발을 굳게 짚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흔들림이 없이 그렇게 이 믿음의 길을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걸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 것 자체가 여러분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거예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을 떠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주님 때문에 모든 것들을 이렇게 이겨내며 승리하며 살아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아들을 믿는 믿음에서 굳게 서셔서 정말 풍랑이 일어나는 바닷속에서도 그 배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아름다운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언젠가 주님이 나에게 상 주실 것을 바라보며 이 믿음의 길을 끝까지 달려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를 달리기 경주하는 사람이라고 보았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9장 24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24절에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예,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달리기 경주자와 같이 그냥 팍 열심히 달린 것입니다. 뒤를 돌아보지 않고 그냥 달린 것이죠. 나중에 결승선을 통과한 다음에 그 상을 탁 받는 그 기쁨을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특별새벽기도 한 주간 내내 달려오신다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 믿음으로 천국 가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달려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그 말씀의 진리인 것입니다. 여러분, 정리를 한번 해보십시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무슨 세상의 일을 살아갈 때에 육체의 그런 소욕들이 치고 올라올 때마다 나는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죽은 자다. 그 예수의 십자가가 나와 분리되지 않고 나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아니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산다. 주인이 바뀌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주인에게 항상 묻고 모든 걸 결정하셔야 돼요. 항상 내 생각은 다 버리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충만하셔야 돼요. 가만히 제가 보니까 결정적인 순간에는 내 생각이 주인이 돼버릴 때가 훨씬 많더라고요. 겉으로는 별일 없을 때는 그냥 막 주님이 주인이십니다 이러다가 결정적인 순간에는 내가 딱 주인 돼버리는 경우가 참 많더라고요. 그것과 싸우는 것이죠. 여러분의 주인은 여러분이 아니고 이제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아들은 나를 위하여 모든 걸 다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을 위하여 주지 않을 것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흔들리지 말고 믿음에 굳게 서서 주님을 향하여 잘 달려가시는, 정말 주와 함께 죽는 그 믿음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세 가지를 여러분의 마음판에 새기셨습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고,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이고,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주와 함께 죽는 삶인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속에 죽지 못해서 또 여러분 안에서 아직까지도 여러 가지로 많은 생각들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이 주인 되어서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여러분 하나님을 아들을 믿으면서도 여전히 염려와 근심 속에 살아가십니까? 오늘 이 새벽에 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하나님, 이제는 주님이 내 삶을 살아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내가 염려 근심으로부터 자유하게 하시고 모든 것에 묶이고 매임을 풀어내시고 하나님의 평강이 내 삶 속에 충만하게